보이시나요? 완전 부싱 튀어나왔고 붙은 거? 부싱이 빠져버렸어요. 제가 봤을 때는 이 부싱이 제작 불량이에요. 제가 봤을 때. 안녕하세요, 원모터스 윤사장입니다. 자, 오늘 입고된 차량은 CLS 육십삼 에이엠지예요. 지금 저희 샵에 씨엘에스 육십삼이 두 대 들어와 있어요. 더블유 이일팔이 두 대 들어와 있고 이일구가 두 대 들어와 있어요. 이일팔 육십삼 에이엠지에서 고질적으로 지금 심각하게 문제가 일어나는 게 있어요. 바로 운전석 로어암. 그 로어암 부싱이 뽑히는데, 아, 이거 진짜 뭔가 해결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운전석 로어암을 정품으로 교환을 했어요. 지금 십 개월 됐거든요. 요게 부싱이 또 뽑혔어요. 자, 그럼 이걸 뽑히지 않기 위해서 뭔가 조치를 취하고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그냥 갈았다가는 진짜 일 년도 안 돼서 다시 또 부싱이 뽑히는 현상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. 한 만 킬로가 좀 넘었다고 하던데, 아, 문제입니다. 그거하고 냉각수 새는 거하고 엔진 마운트하고 머플러 쪽하고 그거 좀 수정을 하려고 차량이 입고됐는데 로어암이 또 뽑혔습니다. 핸들 돌릴 때 소리가 나요. 자, 일단은 냉각수 새는 것부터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. 냉각수 압력을 집어넣고 확인해 본 결과 에스 오백처럼 이쪽 카울카바 안에서 냉각수가 새 있어요. 여기 요 냉각수가 어디서 샜냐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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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퍼 카울 안에 히터로 들어가는 냉각 라인에서 냉각수가 새고 있었어요. 이쪽에서 새면 항상 운전석 쪽에서 냉각수가 떨어지거든요. 자, 냉각수는 일단 원인을 찾았고, lower arm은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아요. 심각합니다. 엔진 오일도 뭐 조금씩 새고 있는데 나중에 오일이 더 심하게 새면 그때 가서 엔진을 내려서 한번 딱 작업해야 될 것 같고요. 지금 가장 심각한 게 보이시나요? 완전 부싱 튀어나왔고 붙은 거? 부싱이 빠져버렸어요. 제가 봤을 때는 이 부싱이 제작 불량이에요. 제가 봤을 때. 계속 이게 운전석 쪽이 정품을 교환을 해도 계속 뽑혀 나오거든요. 지금 십 개월 만에 부싱이 다시 뽑혀 나온 거예요. 근데 이 차가 전차종 다 운전석만 뽑히고 조수석은 말짱해요. 항상 보면 조수석 여기 얘는 항상 가운데 이렇게 있죠. 저희가 lower arm이 다시 뽑히지 않도록 뭔가 개선책을 세우든지 해야지, 안 그러면 진짜 뭐 십 개월 만에 혹은 일 년 만에 한번 lower arm을 부품도 뭐 사십칠만 원인가 그런데 그렇게 돼버리면 안 되니까 요걸 개선을 해서 올려보도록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엔진 마운트 한번 보실래요? 엔진 마운트하고 브라켓이 거의 붙었어요. 그래서 진동을 흡수를 못 해줘서 진동이 심하고요. 핸들을 틀 때마다 막 뚝뚝 소리가 나고, 사실은 그래가지고 엔진 마운트를 정품으로 준비를 해놨어요. 하체 소리 나는 것도 봐달라고 했는데 이쪽 lower arm이 저는 또 터졌을지는 몰랐어요. 정품 엔진 마운트 준비했습니다. 심지어 그 운전석의 마운트는 이 고무 쪼가리도 날라갔어요. 잘려서 날라간 것 같아요.
자, 그래서 요 엔진 마운트도 교체하고요. 벤츠 엔진 마운트 같은 경우는 정품으로 교환하는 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정품으로 준비했습니다. 예, 요거 엔진 마운트를 교환을 하고, 그 다음 냉각수 새는 거 잡고, 문제는 이제 서스펜션 하체 lower arm을 어떻게 마무리를 할 건지 좀 머리를 한번 짜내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생각나는 거는 뭐 용접을 해서 부싱이 안 빠지게 한다든가, 우레탄 부싱을 집어넣어서 부싱이 앞뒤로 움직이지 않게, 빠지지 않게 한다든가 뭔 조치가 필요할 것 같아요. 저희가 lower arm을 어떻게 할지 한번 보자고요. 저도 아직 모릅니다, 어떻게 할지. 그리고 지금 이게 냉각수 때문에 어쨌든 입고가 된 건데, 냉각수 때문에 입고된 차가 하나 더 있어요. 밖에 나가면 있습니다. 가보죠. 네, 요 차는 엔진 수리 때문에 뭐 이것저것 뭐 계속 고장이 나서 한 사천만 원 이상 수리한 차량이에요. CLS 육십삼 에이엠지입니다. 아까랑 같은 차 더블유 이일팔 모델이고요. 엔진 수리를 계속 했어요. 그럼에도 가속을 해서 어느 정도 냉각수의 압력이 차면 냉각수가 사라져요. 지금 이 냉각수 문제 때문에 얘도 입고가 됐는데 얘는 엔진을 내렸어요. 이렇게 엔진을 탈거해냈습니다. 요것도 영상을 찍을 건데 뭐 때문에 그런지 한번 원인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요게 이제 더블유 이일팔 엔진이에요. 뭐 냉각수 때문에 보시면 워터 펌프도 교환하고 서머스탯도 교환하고 계속 교환을 했는데 미연소 가스 테스트를 했을 때 냉각 라인에서 미연소 가스가 나왔어요. 결국은 헤드 쪽이나 실린더 쪽에 문제가 있다. 근데 이제 차주분께서 저희가 오래 걸린다고 하셨는데도 맡겨주셔가지고 삼월 달까지만 해달라고 그랬는데 먼저 내렸어요. 이게 내리게 된 이유가 바로 이 뒤에 엔진 때문에 사실 내렸습니다. 이 씨엘에스 엔진과 이거는 에스 육십삼 엔진이에요. 일오칠 엔진으로 동일한 엔진이 들어가는데 이 차가 지금 체인 tensioner 이런 쪽에서 착착착착 소리가 나는데 정말 이 차 때문에 엄청 고생하고 있거든요. 이거 원인 찍는 것도 찍을 거고 얘도 왜 냉각수가 먹었는지 찍을 거예요. 얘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씨엘에스 엔진과 비교해 보려고 일단 씨엘에스를 빨리 내리게 된 거예요. 씨엘에스 작업도 빨리 진행할 겸 그 다음에 얘랑 한번 비교해 볼 겸 저희가 엔진 내린 상태에서 오일 압력이라는 거 이런 거 열심히 지금 확인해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엔진 저희가 테스트하는 거랑 막 이런 걸 막 올릴 건데 요것도 한번 기대해 주세요. 요 엔진도 참 재밌습니다. 그리고 요 씨엘에스 엔진도 참 재밌을 것 같고 저희 그 영상을 찍을 거리가 <laughs> 좀 많이 있어요. 재미난 고장과 좀 특이한 고장과 안 잡히는 차량과 뭐 여러 가지 사연들도 많아서 저희가 이제 재밌는 영상을 좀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씨엘에스 부싱은 저희가 어떻게 해결을 할지 한번 보시죠.
자, 엔진 마운트를 내렸어요. 이미 차체에 대해서 이 고무는 찢어져 나갔어요. 거덜거덜거덜. 높이 차이 보면 엄청나죠, 엄청나. 잘 나가게 생겼다. 요렇게 꼭 목이 요렇게 얇게 생긴 건 잘 나가더라고. 자, 이렇게 정품을 준비해서 교환을 하고 있어요. 요렇게 뭘 많이 해야 돼요. 하체도 쳐치고, 그리고 냉각수 센 건 저희가 지금 냉각수 쪽도 뜯어놔서 그래요. 냉각수 보이시죠? 이것도 여기도 이거 갈변해가지고 삭아서 다 깨졌어. 어떻게 생긴 거니? 이렇게 생겼니? 이렇게 갈색으로 변하면 냉각수 이거 다 깨져요. 여기 다 부러졌고 여기도 다 부러졌고, 그죠? 안 보이는 위치에 있다 보니까 잘 안 보이는데 일단 운전석 쪽에서 샌다 그러면 얘를 의심해 봐야 됩니다. 요렇게 작업을 할 거예요. 지금 엔진 마운트 교환하고 오늘은 히트 하우스까지만 하고 하체 오면 우레탄을 사가지고 가공을 해서 우레탄 부싱을 만들 거예요. 자, 다 뜯어냈습니다. 부싱이 다 튀어나왔죠? 이 부싱 모양이 좀 틀려요. 근데 얘는 이 부싱이 이렇게 이음부가 있어. 이게 이 이음부가 터져 나갔거든요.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. 우레탄을 깎아서 집어넣으려고 그랬는데 여기가 이렇게 와루졌어요. 와루 와루 둥그렇게. 예, 그래가지고 우레탄 부싱을 안 하고 쇠를 깎았습니다. 쇠를 이렇게 아로지게 깎아가지고 이 부싱을 잡아주는 거예요. 이렇게 잡아주고 여기 이제 용접 때릴 거거든요. 안 빠지게. 요걸 네 개를 깎아 왔어요. 근데 애프터마켓용은 이 부싱에 이렇게 이음부가 없거든요. 내구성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혹시나 빠질까봐 이거 그냥 한번 사용해 볼까 하다가 그래도 이거 빠지면 위험하거든요. 그래갖고 그냥 이걸 제작했어요. 요렇게 하면 진짜 절대 안 빠질 것 같아요. 부싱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. 그리고 여기 고무가 움직이는 부분도 고려를 해서 얘를 딱 부싱만 잡아주게끔 안 빠지게끔만 만들어 줬거든요. 그럼 얘 움직이는 것도 지장이 없어요. 좀 생각을 해봐서 가공을 했고, 이 정품 타입 같은 경우는 우레탄을 깎아서 넣으려고 그랬는데 얘랑 좀 틀리게 생겨서 쇠를 깎아서 집어넣었습니다. 대도 얘는 쇠예요. 그래서 용접이 가능하니까 쇠로 깎아서 넣었어요. 일부러. 한번 보죠 이거.
이 부싱이 이음부가 있어. 이게 아무래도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사십 얼마짜리 정품을 시켜가지고 딱 만 킬로 탔어요. 십 개월 만 킬로. 근데 만 킬로 만에 이렇게 빠지니까 뭐 대책을 세워야 될 것 같아서 애프터 제품을 시켜봤고, 애프터 제품을 어떻게 개선을 할까 생각을 해서 요걸 깎아낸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요거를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.
왜 차를 내려놓고 조이시는 거죠?
이게 바로 공차 체결입니다.